우리 주일날 시간마다 지금 마가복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일 장에서 십육 장까지 큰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우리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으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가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따라야지, 덮어놓고 믿고 덮어놓고 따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아들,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이게 바로 백 점짜리 신앙 고백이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믿는 자에게 구원자 되심을 기적을 통해, 이적을 통해, 표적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일이라든지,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일이라든지, 그리고 풍랑을 잔잔케 하신 일이라든지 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바로 구원자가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다음에 예수님이 표적과 기적, 이적을 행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하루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알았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잘못 알고 따르고 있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제자를 중심에서 베드로가 바르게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의 믿는 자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래 할 때 예수님께서는 너 정말 백 점이다. 네 신앙 고백이 바르니까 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약속하시고, 예수님은 다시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은 먼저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세 번째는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 와도 나를 끝까지 따라야 된다. 이렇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엿새 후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가운데 세 제자만 데리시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당시 시점으로 말하면 한 구백 년 전, 그리고 한 천삼백 년 전에 하나님 앞에 간 모세 그리고 엘리야와 이야기 나누며 교제를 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이 베드로를 중심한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 예수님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산 아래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계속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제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만이 아니라 고난을, 고난을 디딛고 일어서는 바로 생명의 종교, 영광의 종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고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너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그렇게만 말씀하지 아니하고 그 길이 때로는 고난의 길이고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은 영광의 길이고 천국에 이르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또 보여주는 것은 천국이 어떤 곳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천국이 있는가? 천국이 반드시 존재한다. 그리고 천국이 어떤 곳이냐? 너무나 아름답고 영화로운 곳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난 다음에 제자들의 그 요구를 거절하십니다. 산 아래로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세 제자들에게만 천국을 보여주셨는가? 또 거기서 계속 살자고 하는 제자들의 요구를 왜 거절하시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을까? 이런 등에 대해서 같이 이 시간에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천국이 존재한다는 것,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오늘 본문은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이 확실하게 있다. 그걸 맛보기로, 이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천국이 있는 것을 믿습니까? 믿지 못하겠습니까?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이 세 제자들에게 천국을 보여주셨고, 구약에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믿는 자에게 천국을 예비해 놓고 계시고 천국에 들어간다고도 말씀하시고, 또 그 천국이 미래에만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믿는 자에게 바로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천국이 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가 아니라 성경의 근거에서 확실하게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 존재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 에이아이가 얼마나 막 급속도로 발전되어져 가고 있습니까? 이런 사실들이 옛날 한 이삼십 년, 삼사십 년만 해도 뭐 영화나 뭐 소, 어떤 신화 같은 얘기처럼 들려져, 들려졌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요즘에 얼마나 옛날에 허구처럼 막 그냥 재밌으라고 영화에서 보던 것들이 현실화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천국이 무슨 꿈 같은 얘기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실적으로 현재도 임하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만약에 천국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 예수 믿을 필요가 있겠어요? 천국이 있다고 하는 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천국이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뭐 어떤 사람이냐, 누가 말했냐 또 중요하잖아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시고 주권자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국이 반드시 있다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도 이렇게 말씀하죠. 만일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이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게 아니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확실하게 우리에게 있다. 인생의 육체적 죽음으로 끝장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영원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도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말은 내세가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맛보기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또 우리가 천국이 있다고 하는 증거가 뭐겠습니까? 우리 인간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 식물이 위를 향해서 이렇게 돋습니까? 향합니까? 왜 밖을 향해 향합니까? 바로 생명이 있고 햇빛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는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우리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마음 우리 모두에게 있죠. 여러분 없습니까? 정말 세상이 편하기만 아프지만 않고 건강하다고 한다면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마음을 누가 주셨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마음을 주신 이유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우리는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인간의 내면 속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걸 보면은, 아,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한 곳 천국이 내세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신 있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이 내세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현재의 삶 속에서도 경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면은 정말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그런 어떤 만족감이나 기쁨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우리, 제 얘기가 아니고 우리 어느 누가 한 얘기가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죠. 특별히 이 천국 하나님 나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나서 개인적으로도 체험할 수 있지만 이 공동체를 통해서 시편 팔십사 편 일 절 십 절 보면은 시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교회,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러면서 십 절에 보면은 주의 궁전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 말은 이 공동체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을 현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마음껏 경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 잘하면, 야, 진짜 천국이 여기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구나, 이런 것을 현재의 삶 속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성경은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니 너희 마음 가운데 있다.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함을 받는 곳에는 그 어디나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도 예수를 믿고 나면은 정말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그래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모르는, 천국을 모르고 살아가는, 세상 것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부모님이나 혹은 친구들이나 남편이나 자녀나 직장 동료에게 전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주님 없이 뭔가 만족하게 살려고 어떤 명예나 권세나 돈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은 불쌍한 생각이 되어지는 겁니다. 돈보다, 잘 사는 것보다, 잘 나가는 것보다 더 좋은 만족, 더 좋은 행복감, 더 좋은 그 기쁨이 있는데 이걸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은 굉장히 불쌍한 생각이 되어져요. 여러분 그런 경우가 없습니까? 전혀 목사님 나는 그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이러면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했는지도 몰라요. 천국을 경험하지 못해서 그런지 몰라요. 우리가 현재적 삶 속에서 천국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지만 사실은 이 불완전하죠. 왜냐하면 우리 땅에는 죄가 있고 어둠의 세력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 인간의 연약성과 죄성으로 아주 온전하게 충만하게 오래는 누리진 못하지만 잠깐 맛보기라, 지금 제자들이 그런 맛보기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좋고 너무 만족하고. 사실 생각해봐요. 지금도 이 세 제자들 세상에 내려가면은 분명히 결혼한, 결혼한 것으로 보아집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도. 그러면 아내가 있을 것이고 자녀들이 있을 것이고 부모님이 있을 것이고 형제들이 있고 친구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천국을 경험하고 나니까, 아, 나 정말 예수, 이 세상 이 산을 내려가기 싫다고 예수님한테 우리 여기서 좀 계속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천국이 그냥 피상적이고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제적이고, 더군다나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세 제자들이 그 서로 알아볼 수 있잖아요. 엘리야도 알아보고 모세와 이야기하고 예수님도 알아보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야 할 천국, 앞으로 이 땅에 서로가 알고 지내는 것처럼 천국에 가서도 서로 알, 알고 지내며 교제하되 이상해처럼 불완전한 게 아니라 완전하다고 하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어가면서 천국은 단순히 죽어서만 가는 곳이다, 이런, 이 정도 신앙 가지면 안 됩니다. 오히려 천국은 성경에 보면은 현재적인 천국을 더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래적인 천국보다 현재적인 천국, 하나님 나라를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강조하고, 그만큼 주님을 믿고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함을 받으면 이 땅에서도 그만큼 천국을 많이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성령의 지배와 다스림과 성령의 충만함 속에 살면 정말 사는 거 힘들게 살아도, 때로는 뭐 여러 가지 남과 비교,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할 때 좀 약한 것이 많아도 그런 것들이 얼마든지 초연이 되고 극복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상 마치는, 마치는 날 주 앞에 갔을 때 나보다 먼저 간 부모님들, 혹은 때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때로는 누구들 정말 만날 수 있을까? 분명히 오늘 본문은 만날 수 있고 알아볼 수 있고 너무너무 만족하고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우리가 가야 할 천국, 현재의 삶 속에서 너무 좋지만 도래할 그 나라는 더 완전하다고 하는 거. 우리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않다. 그리고 시인도 그렇게 고백했어요. 시편 사 편 칠 절 팔 절에 오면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현재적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때 어떻게 고백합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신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현재 삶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우리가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천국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천국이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근데 천국은 확실하게 존재한다. 왜냐? 첫 번째, 우리 주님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 두 번째는 우리 인간 마음 가운데 정말 영원을 사모하는 그 마음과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는 거는 그렇게 살 수 있는 길이, 천국에 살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인간에게서도 발견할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갈 때 어떤 사는 정도나 어떤 세상의 어떤 것으로 비교할 수 없는 그 평안과 만족과 행복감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천국이 어떤 곳인가? 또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살펴본다면 천국을 이제 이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 변형됐습니다. 이 세 제자들이. 그런데 그 모습이 해같이 빛났다.
옷이 아주 이 땅에서 빨래하는 것 그 이상으로 옷이 휘어졌다. 이 말은 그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영화롭고 아름답고 아주 만족하고 정말 세상에 어떤 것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렇게 아주 귀하고 가치 있는 곳이라는 거지요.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천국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길이 황금길이다, 또 문이 진주문이다, 벽이 보석이다. 근데 그 보면은 이상 언어로 가장 값지고 아름답다고 하는 것을 뭐 황금길이다, 뭐 보석이다, 진주다 이렇게 표현하지, 천국은 그 이상이라는 거. 정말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최고 좋다고 하는 거로 표현하려고 하는 거지 그 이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천국이 어떨까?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이 상에서 경험해 본 것 가운데 오면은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 땅에 살면서 가본 곳 중에 제일 좋은 곳이 어딘가요? 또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것, 또 여러분들이 경험해 본 것 중에 가장 좋았던 것, 또 여러분들이 누려보았던 것 중에 가장 아주 가장 좋았던 것, 너무 좋았고 너무 아름다웠고 너무 아주 충만했던 것, 그게 바로 천국이다. 근데 그 천국은 그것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몇 배로 표현할까요? 백 배, 만 배, 헤아릴 수 없이 더 완벽한 곳이 바로 도래할 천국이라는 거죠. 가장 아주 아름답고 가장 만족하고 가장 행복한 것. 전에도 한번 얘기한 것 같습니다만은 아내가 저한테 그래요. 고기가 해, 회하고 고기하고 먹으면 해, 고기가 몇 얼만큼 더 맛있느냐고. 고기를 먹지 못하니까 고기 맛을 모르는 거죠. 또 고기도 고기 나름이고 회도 회 나름이겠지만 제가 볼 때는 백 배 더 고기가 맛있다고. 천국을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 천국이 어떨까? 아, 천국 가면은 뭐 먹지도 않는다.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천국 너무 피상적으로 추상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천국 가면은 맨날 예배하고 맨날 기도하고 맨날 찬양하고 맨날 또 길이 뭐 황금길이고 뭐, 뭐 얼마나 삭막함. 저는 그렇다면 천국 가고 싶지 않아요. 맨날 예배만 하고 맨날 기도하고 여러분들 맨날 설교 말씀 듣고. 여러분들 지금 빨리 좀 설교 끝났으면 좋겠죠.
그건 더군다나 세상에 있는 분들이 자신이 나가는 교회 목사님이 설교도 너무 길게 하고 또 예배 분위기도 가면 졸리고 그런데 그런 곳이 천국이라면 누가 가겠습니까? 이게 잘못된 그런 어떤 그 신화에 빠져서 이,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고 싶으냐면은 지옥 간다고 얘기하니까 어쩔 수 없어서 천국 안 가면 지옥 가야 되니까 그냥 천국 가고 싶다고 그러지, 이 천국 별로 가고 싶지 않, 가고 싶어 하는 분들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 잘못된 그 씨에스 루이스에 의하면 그런 잘못된 신화에 사람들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천국은 보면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아주 가장 맛있는 거, 천국은 그거보다 백 배, 만 배 비교할 수 없도록 맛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 그런 것보다 비할 데 없이 그렇게 만족한다. 가장 아름다운 것, 이상 여러분들이 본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 천국은 비할 데 없이 더 아름답고 영화롭다는 거죠. 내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 천국은 그것과 비교가 안 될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경험한, 이 땅의 삶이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으면 천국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림자는 실체가 오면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도 정말 주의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면은 천국을 많이 경험하고, 그리고 이 땅은 어떻게 보면 천국과 지옥이 공존하는 곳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옛날 일도 많이 있잖아요. 그 어떻게 보면 지옥 같은 거죠. 그런데 지옥은 그것보다 몇십 배, 몇만 배 고통스러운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아, 뭐 천국 가봐야 뭐 먹지도 않는다고 그러지. 천국 가보면 뭐 골프 잘 치는 분들은 골프도 없다니 무슨 제 축구 좋아하는 분들은 축구도 없다는데 난 그런데 천국 가고 싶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골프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어디든 뭐 노회 가든 총회 가든지 또 혹은 뭐 해외 가든 맨날 골프채 들고 메고 다니다. 제가 어느 날 한번 질문해 봤어요. 아니, 그 목사님 왜 이렇게 골프를 좋아하느냐고. 난 이제 축구를 못하지만 좋아하는데 목사님은 그렇게도 이 골프가 좋으냐. 그러니까 그분이 표현이 그러다. 목사님 진짜 이, 이 골프 너무 좋다고. 그 목사님 어린 시절에 저한테 그 구슬을 쳐봤느냐, 구슬 구슬 내기 해봤느냐는 거죠. 그래서 다 해봤다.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게 바로 골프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 아마 여러분들이 이 천국을 이해할 때 그렇게 이해하면 좋아요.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았던 것, 가장 만족했던 것, 가장 아름다웠던 그런 장소, 그거에 비할 데 없이 아주 완벽한 곳. 그래서 먹을 것 없다, 운동하지 않아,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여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보다는 비할 데 없이 완벽한 곳이 바로 천국이다. 하나님 나라다.
이런 나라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입니까? 그럼 우리는 천국을 발견한 자로서 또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며 사는 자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우리는 나그네 인생 여정에서 그 나라를 사모하면서 그 나라를 기다리면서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것이 전부인 양 살지 말고 영원한 그 나라, 그 영광, 그 뜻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 언젠가 내가 주님을 만날 것이다. 사모하고 또 사모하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그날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제가 이제 교회를 이제 개척해 가지고 여기 이제 네 번째로 온 것 같으네요. 근데 이제 교회를 개척할 때 제일 먼저 저희가 그 미도상가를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 이렇게 지어진 상태의 그림을 보지만은 저 장소 개척할 때 들어가기까지 아, 언제 이렇게 준비해서 들어가나 들어가나 굉장히 기다림 속에 결국 입당을 했습니다. 이제 교회가 또 너무 많이 부흥되어져 가지고 두 번째 이렇게 들어간 곳이 미도상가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얻기까지 진짜 안 해도 모르게 제가 백 번 갔을 거예요. 아, 저 자리를 꼭 얻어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아름다운 하늘나라 비전을 이루어야겠다. 계속 입당하기까지 진짜 백 번 이상 저 장소 얻기 위해서 한 삼 년 지나면 삼 년 동안 지었거든요. 저 삼 년 이후에 입당을 했거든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또 화정지구 이, 이 땅, 이 들어갈 때 보면은 땅을 얻는데도 세 번, 세 번에 걸쳐서 구입을 했고, 그러면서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입당하기까지, 아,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입당을 해서 저곳에서 하나님 나라 정말 꿈을 펼치며 이 땅에서 멋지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입당을 한 거죠. 하물며 우리 천국을 사모하고 저런 거 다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지나고 나면 여기 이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입당하기까지 준비되어 있기까지. 마치 여러분들이 아파트 이렇게 당첨이 된 이후에 입주권까지 이렇게 준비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나라를 생각하고 이 땅에는 보이는 이런 장막이라고 어떤 때가 되면 없어지만 우리가 거해야 할 그 천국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땅에서 그 나라를 사모하면서 그 나라, 그 영광, 그 뜻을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삶이 왜 중요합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오는 천국에서 영광과 보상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현재의 삶이 중요하고 이 땅의 삶이 중요한 겁니다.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연결되어지는 겁니다. 있을 때 그래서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서, 그 영광을 위해서, 남을 위해, 이웃을 위해서 멋지게 살아가, 그렇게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천국도 충만하게 경험하고 또 오는 그 천국에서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은 에녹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에녹이 우리가 아는 대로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습니다. 근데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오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에녹은 중간에 보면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여김을 받았다. 옮기우기 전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저 천국으로 가기 전에 이상에 있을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거. 말씀대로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따라합시다. 있을 때 잘하자. 어디 있을 때요? 이 땅에 있을 때 잘하십시오. 있을 때 그 나라를 위해 살고, 있을 때 그 영광을 위해 살고, 그 뜻을 위해 살고, 남을 위해 멋지게 살아가기 바랍니다. 에녹은 옮기우기 전에, 숨 거두기 전에, 이상 마치기 전에 그 나라를 위해서, 남을 위해 정말 멋지게 살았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에게 얼마나 큰 영광과 보상이 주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런 천국을 발견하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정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역들 잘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그런 말씀 나오잖아요. 사랑하는 자들아, 견실하여 흔들지 말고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음인 줄 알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을 발견한 하나님의 자녀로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육체의 남은 때 잘하십시오. 그리할 때 하나님 앞에 큰 영광과 보상이 주어지고 이 땅에서도, 나중에만 아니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 천국을 충만하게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하는 애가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